그래도 보시면 확 느니까 좋습니다. 자, 언니는 발 나가지 않게 발 좀 더 뒤쪽으로. 지금 여유 생겼죠? 많이 안 무섭죠? 뛰는 것도 괜찮지 않아요? 그러면 좀 더 활발하게 보내보세요. 헛소리 발. 뒤꿈치로 꾹 눌러보세요. 그렇죠. 더 활발하게 왼쪽 고삐 놔주시고 헛소리 발. 자, 펄은 선두 평보하면서 뒤에 말 붙이고 갈게요. 헛소리 발. 좀 더 활발하게. 우리 형님도 좀 더 따라 붙어 보실게요. 발위치 거울 보시고 두 분 다 여유가 생기면은 거울 바로 봐야 돼요. 그래야지 내가 보고 교정이 돼요. 제가 안에서 100번 얘기해서 100번 바꾸는 것보다 내가 한 번 보고 한 번 교정하는 게 훨씬 많이 늘어요. 저는 안에서 방법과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알려드리는 거고, 사실 보고 고치고 수정하는 건 스스로 해야 돼요. 거울 보고. 그래야 교정이 됩니다. 자, 햇소리 발 출발해 볼게요. 우리 경화씨 구보 레슨 할 수 있는 말이 왔어. 청총이. 청총이 타봅시다. 청총이 타다가 구보까지 해보죠. 그렇죠. 오케이, 양사님 발 지금 많이 잡혔거든요. 손 같이 내리시기. 발 신경 쓰니까 손이 같이 올라다녀요. 팔은 내 몸이랑 별개로. 그렇죠. 두 개 다 같이 신경 써주셔야 돼요. 좋아요. 햇살이 발. 그렇죠. 형님은 이제 up할 때 손을 당기는 거 있거든요. 손은 냅둬야 돼요. 내 골반만 앞으로 민다 생각하세요. 지금 up down 잘하시거든요. 옛날에 잘 배우셨는데요, 형님. 겁도 없으시고. 햇살이 발. 그렇죠, 형님. 그렇죠. 말이랑 두 박자 맞춰서. 자, 지금 몸이 너무 많이 뜨는 느낌은 내가 앞꿈치를 눌러서 그래요. 무슨 얘기냐? 앉은 자세 우리는 골반만 펴서 일어났다 앉아야 돼요. 근데 지금 내가 앞꿈치를 눌리면 어떻게 하는 거냐? 점프하는 거예요. 그래서 많이 뜨는 거예요. 이해 가시죠? 골반만 편안하게 앞쪽으로 밀었다가. 그렇죠. 그리고 좀 더 이 up down이 연결되게. Up 툭 떨어지지 말고 up, down, up, down, up, down이 연결돼 있어야 돼요. 중간이 연결돼야 돼요. 언니 지금 여유가 많이 생기셨죠? 그러면 앞에 형님처럼 골반 앞으로 미는 거 해보실게요. 경속부예요. 뒤꿈치 내리시고 골반 앞으로 쭉 뻗었다. 그렇죠. 골반은 앞으로, 발 뻗기 말고 발은 뒤쪽으로 뻗는다 생각하시고 골반은 앞쪽으로 쭉. 배 내밀기. 자, 상체를 앞으로 뻗으면 엎어져요. 잘 보세요. 우리 무릎이랑 골반이 완전히 펴져야지 균형이 안 넘어가요. 근데 내가 무릎은 폈는데 골반을 안 폈다. 앞으로 엎어져요. 마찬가지. 골반을 폈는데 무릎을 안 폈다. 앞으로 엎어져요. 힘 빼고 둘 다 앞쪽으로 배 내민다 생각하고 펴주셔야지 균형이 안 넘어가요. 손 당기면 안 되고. 그렇죠. 골반만 앞으로 쭉. 그럼 무릎도 같이 펴져요. 발은 밖으로 벌리면 안 돼. 밖으로 벌려서 앞으로 가는 거예요. 엄지발가락 말몸 쪽으로 모아주는 거. 항상 이거 모아놓으면은 앞으로 안 나가요. 고정되지. 그렇죠. 골반 앞으로 손 당기지 말고 팔 내려놓고.
골반 앞으로 쭉. 그쵸? 자, up 했을 때 버티면 안 돼요. 뻗었다가 그대로 내려와줘야 돼요, 다시. 그래야 리듬이 맞아요. 그쵸? 바로 올라가야지. Up 했다가 내려왔으면 말이 밀어줘요, 다시. 다시. 바로바로 말이랑 두 박자. Up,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이 템포예요, 지금. 그렇죠? 팔은 힘 빼고 놓고, 그리고 하다 보면 감이 잡혀. 10번 중에 한 번 성공하면 돼요. 우리가 두 번만 템포 감 잡으면 돼요. 골반을 앞으로, 지금 위로 미시거든요. 이렇게 위로 뜨면 안 되고 골반을 앞으로 밀어야 돼요. 그쵸? 그걸 연속적으로. 그쵸? 연속으로. 연속으로 하면 돼요. 연속으로. 그쵸? 그쵸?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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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엄지발가락 말몸 쪽으로 모아주는 거 안 하면은 발이 풀려서 못해요. 지금 한 번밖에 안 되는 이유, up할 때 이렇게 뻗으셔. 그러니까 다리가 풀리니까 다시 두 번을 못 하는 거예요. 이거 모아준 상태로 골반만 뻗는다 생각해야지 다시 할 수 있어요. 형님 그냥 형은 한 1분 동안 그냥 찍어 놓을게요. 아무거나 하세요. 보시라고 그냥. 영상은 유튜브에 인덕원승마클럽 치면은 날짜 시간별로 올라가 있거든요. 이게 10분짜리에 4기가라 전송이 안 돼요. 그래서 유튜브에 올려놓고 있습니다. 보시고 다음에 오실 때 했던 거 보고 오면은 진짜 많이 늘거든요. 이게 보면은 내가 말 탈 때는 못 봤던 게 다 보여요. 그리고 제가 레슨하는 것도 같이 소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보고 들어보시면 아, 이거구나 하는 감이 생기실 거예요. 그래서 한 번씩 보고 오시면 좋아요. 우리가 타면서 거울 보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쏘리발 출발. 근데 양사장님 발 진짜 많이 잡으셨다.
어제 이거 보고 계속 생각했어. 아, 이게 그러니까 아무리 봐도 모르는 거야.
<laughs> 이거 옛날 거부터 하나씩 돌려보면 재밌어요. 내 거 찾아가지고.
예.
그러면은 막 바뀌는 거 보면은 재밌어요. 핫소리발 출발. 좋아요. 형님 앞꿈치랑 발목 쓰시는 것만 안 쓰시면 돼. 지금 느낌 좋거든요. 앞꿈치랑 발목만 안 쓰면 돼요. 그렇죠. 앞꿈치랑 발목에 힘 빼놓고 안 쓰려고 해보세요. 엄지발가락 말몸 쪽으로 모아주는 것만 신경 쓰시고. 제가 쓰지 말라는 거는 힘을 완전히 빼서 늘어뜨리라는 게 아니라 자세를 유지할 수 있는 최소한의 힘만 두라는 거예요. 내가 눌리거나 당기거나 하는 힘을 쓰지 마시고. 왜? 말이 뛰고 있기 때문에 마체 반동이 있어요. 말이 뛰는 힘 때문에 튕겨 올라오는 반동을 이용하는 거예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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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여유도 있으시고 좋으신데 고삐 좀 더 짧게 잡아볼게요. 형 팔 안 당기시니까 고삐를 더 짧게 쓰셔도 될 것 같아요. 햇살이 발.
근데 그냥 이렇게 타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저는 완전 나와 있어.
그렇게 심하지 않을걸요? 그렇게 안 심할걸요?
아니야, 경화씨 자세 좋아요.
네, 그렇게 안 심했어요.
내가 기억하기로는 자세 좋아.
근데 지금 안 좋아요.
고삐도 잘 잡고 자세도 좋았었어. 내가 기억하기로는. 그래서 구보 레슨을 등자 빼고도 잘해서 구보 레슨을 했는데 구보 때 겁만 먹어서 그렇지. 사실 자세 다 좋아요.
총총이도 자동말이에요?
총총이? 아니, 반동이 거의 없어.
아, 반동 없어요?
그래가지고 빨리 뛰어도 안 무서워요. 그리고 총총이도 구보를 같이 배우고 있는 상태라 어차피 채찍을 써야 되거든요. 총총이 구보 가르치고 있는 거라.
채찍?
채찍을 안 쓰면 구보를 잘 안 뛰긴 해요. 구보를 몰라. 여기 와서 처음 해봤어.
아, 진짜요? 어린가 봐요.
아니, 15살인데 15년 동안 체험 승마만 해가지고 그래서 더 모르는 거예요. 아예 어린 말이면 뛸 줄도 아는데.
내가 오늘 뛰게 해줘야지.
아니, 달려봅시다. 근데 처음에 반동 적응하는 게 좀 감이 안 잡힐 거예요. 반동 템포가 엄청 빨라. 다다다다다다. 그래서 총총이요.
아, 근데 또 뭐, 그냥 시도는 해보는데.
아마 오늘 신나게 달릴걸요? 좀 이따가 일단은 큰 말로 자세 잡고 연습하고 한 4시 다 돼갈 때쯤에 작은 말 다 꺼내가지고 구보 한번 해봅시다. 작은 말 다 꺼내고 선두에 펴고 세워서 해야겠다.
그럼 하얀 다른 애는 시흥 간 거예요?
걔는 너무 잘 뛰어가지고 시흥으로 보냈어.
아, 진짜?
예, 딱 외승말.
걔네들은 진짜 완전 너무 행복한 인생에서, 자생에서. 외승 하늘도 진짜 너무 행복하겠다.
많이 하면 힘들지 않을까? <laughs>
그러니까 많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좋아요. 쏘리발. 그쵸. 형님 골반을 좀 더 앞쪽으로 민다는 느낌? 지금 살짝 위로 뜨거든요. 빅토리 타시죠? 준비하고 오시면 제가 매드릴게요.
해피를 주시든지 해피를 주시든지 주세요.
타고 싶은 애 타세요. 누구 타실래요? 원하시는 말.
해도 돼요?
여기 있는 말 타도 되고 다른 말 타도 되고 상관없어요.
혹시 아침에 톰님이 탔어요?
토리 아침에 해피 탔어요. 제 톰님 아침에 해피 탔어요. 토리 드려요?